사랑은 자아 영역을 확대하는 것. 앞에서 사랑에 빠지는 경험은 참사랑이 아니라 일종의 환상이라고 단언했다. 이번에는 정반대로 사랑에 빠지는 것은 참사랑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경험임을 말하고자 한다. 사실 사랑에 빠지는 것이 사랑이라는 그릇된 인식은 바로 그것이 진실의 씨앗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다. 참사랑의 경험은 인간 한계의 확장을 가져오므로 그 경험은 역시 자아 경계와 연관되어 있다. 인간의 한계가 인간의 자아 경계다. 사랑을 통해 한계를 확장할 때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성장을 돕기를 소망하면서 그 대상을 향해 다가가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선 사랑하는 대상에게 사랑을 느껴야 한다. 다시 말해서 자아 경계를 넘어서서 우리 밖에 있는 대상에 끌려야 하고 자신을 투자하고 완전히 헌신해야만 한다. 정신과 의사들은 이러한 끌림과 투자와 헌신하는 현상을 애착이라고 부른다. 자신 밖에 있는 대상에 애착할 때 우리는 심리적으로 그 대상의 상징을 자신과 일치시킨다. 정원 가꾸기를 취미로 하는 어떤 사람을 예로 들어보자. 그것은 만족감을 주고 유익하게 시간도 보낼 수 있는 취미다. 그는 정원 가꾸기를 사랑하고 있다. 그 정원은 그에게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 사람은 정원에 애착해왔다. 그는 정원에 완전히 매료되어 거기에 자신을 투자하고 헌신한다. 그 정도가 아주 대단해서 그는 일요일 아침에도 일찍 잠자리에서 나와 정원으로 돌아가며 그 일 때문에 여행을 거절하고 부인조차 소홀히 대할지도 모른다. 이러한 애착 과정에서 꽃과 나무를 기르면서 그는 아주 많은 것을 배운다. 흙과 비료, 뿌리 내리는 것, 가지치기 등 많은 것을 알게 된다. 그리고 정원의 역사, 꽃과 나무의 종류, 정원의 구성, 문제점과 미래의 모습까지 자기 정원의 특징을 알게 된다. 정원은 외부에 존재하지만 그의 애착 과정을 통해 정원은 내부에도 역시 존재한다. 정원에 대한 지식과 의미는 이미 자신의 일부가 되고 그의 정체성, 그의 역사, 그의 지혜의 일부가 된다. 다시 말해 정원을 사랑하고 정원의 애착을 느낌으로써 그는 실제로 정원과 자신을 일치시켰다. 이러한 일치를 통해 그의 자아는 확대되고 자아 경계는 확장되었다.
수년간의 사랑, 애착을 위한 한계 확장은 결국 무엇을 가져다 줄까? 그것은 점진적이고도 발전적인 자아의 확장, 외부 세계와 내부 세계의 통합, 이에 따른 자아 경계의 성장과 확장과 약화를 연쇄적으로 가져다 준다. 이렇게 더 많이, 더 오랫동안 자아를 확장해 나가면 나갈수록 사랑은 더 깊어지고 자아와 세계의 구별은 더욱 불투명해진다. 우리는 세상과 우리를 동일시하게 된다. 이렇게 자아 경계가 불투명해지고 얇아지면 경계는 부분적으로 붕괴되고 사랑에 빠질 때 같은 종류의 황홀감을 더욱더 체험하기 시작한다. 사랑하는 대상과 일시적이고 비현실적으로 결합하는 대신 세상의 많은 것들과 현실적이고 더욱 영속적으로 결합하게 된다. 온 세상과의 신비한 결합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러한 결합에서 느껴지는 황홀이나 희열은 사랑에 빠지는 것만큼 자극적이지도 않고 극적인 느낌도 덜하지만 그 대신 더욱 안정되고 지속적이며 결국 만족스럽다. 이것이 사랑에 빠지는 것으로 대변되는 절정 체험과 소위 매슬로우가 말하는 고원 체험 간에 존재하는 차이점이다. 고지는 갑자기 나타났다가 다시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영원히 소유된다. 성행위 그 자체는 사랑의 행위가 아니다. 그런데도 성교, 특히 오르가즘의 경험은 크고 작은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자아경계가 붕괴되고 황홀감이 수반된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어떤 상대라도 오르가즘과 더불어 일어나는 자아경계의 붕괴는 똑같다. 잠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고 자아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며 시간과 공간을 망각한 채 자아를 벗어나 어디론가 가버린다. 우리는 우주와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러나 단지 잠깐 동안이다. 오르가슴에서 오는 순간적인 합일과 비교할 때 참사랑과 연관된 지속적인 우주와의 합일을 나는 신비로운 합일이라고 표현했다. 신비주의는 실제는 하나라는 믿음이 필수다. 철저하게 신비주의를 신봉하는 사람은 우주는 서로 분리된 무수한 독립적인 개체, 예를 들면 별, 행성, 나무, 집, 우리 자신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보편적인 인식이 오해이고 착각이라고 믿는다. 이러한 합의된 오해, 즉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제라고 잘못 알고 있는 환상의 세계를 힌두교도와 불교도는 마야라고 일컫는다.
이들은 물론 다른 신비주의자들도 참된 실재는 자아경계를 포기한 하빌의 경험을 통해서만 알 수 있다고 주장한다. 어떤 양상이든 자신을 우주의 다른 부분에서 분리되고 구별되는 독립된 개체로 보는 한 인간은 우주의 통일성을 깨달을 수 없다. 이런 이유로 힌두교와 불교인은 때때로 주장하기를 자아경계가 발달되기 전에 영아는 실재를 바로 알고 있지만 오히려 성인들은 모른다고 말한다. 심지어 실재는 하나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퇴행하거나 영아와 같은 상태가 되어야 한다고 제안한다. 이 주장은 성인으로서 책임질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일부 청소년이나 청년에게는 위험하고 매혹적인 교리다. 성인이 져야 할 책임은 그들의 능력을 넘어서서 두렵고 버겁고 힘들어 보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런 것 모두를 겪어낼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또 나는 성인이 되려고 애쓰기를 포기할 수도 있고 성인의 의무를 벗어나 성자로 은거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런 생각대로 행동하면 성자라기보다는 오히려 정신분열증 환자가 되기 쉽다. 대부분의 신비주의자들은 우리가 논의한 훈육의 마지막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다. 즉, 무언가를 포기하려면 그것을 갖고 있거나 성취해야만 하며 여전히 우리의 능력과 생활력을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다. 자아 경계가 없는 유아는 부모보다 가까이 실제와 접근하고 있을지는 모르나 부모의 돌봄 없이는 생존할 수 없으며 부모의 지혜를 전달받을 능력도 없다. 성자로 가는 길은 성년기를 통해 지나야 한다. 짧고 쉬운 지름길은 없다. 자아 경계는 부드러워지기 전에 먼저 굳어져야만 한다. 그리고 자아를 초월하기 전에 자아가 확립되어야 한다. 자아를 잃어버리기 전에 먼저 자아를 발견해야 한다. 사랑에 빠지거나 성관계를 가질 때 또는 정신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 복용 등으로 잠시 자아 경계를 벗어나는 열반과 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열반 그 자체가 아니다. 열반, 지속적인 깨달음, 진정한 정신적인 성장 등은 오로지 참사랑을 부단히 실천함으로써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책의 주제다.
요약하자면 사랑에 빠져 성행위를 할 때 수반되는 일시적인 자아경계의 붕괴는 참사랑을 시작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헌신적으로 이끌 뿐만 아니라 일생 동안 사랑한 후에야 맛볼 수 있는 보다 지속적이고 신비한 황홀감을 미리 조금 맛보게 한다. 그러므로 사랑에 빠지는 것은 참사랑을 향한 동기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다. 이와 같이 사랑에 빠지는 것 자체는 사랑은 아니지만 그것은 크고 신비로운 사랑이라는 세계의 일부이다.